그러니까 오빠가 잘못한 거 맞는데 꼭 그렇게 말을 해야겠어? 어? 아, 내가 잘못했다고 하잖아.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잘못했다고, 잘못했다고, 어? 여보세요? 세정아? 세정아, 여보세요? 법률구조공단.
여보세요.
오빠, 지금 몇 시인데 자는데.
아, 나 어제 회사에서 회식했는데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그래서 좀 잤지.
오늘 집주인한테 돈 보내는 날인 거 알고 있지?
아, 오늘이 벌써 그날인가.
지금 바로 보내. 보내기로 한 시간보다 지금 1시간 지났단 말이야.
아, 근데 세정아, 근데 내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정신이 비몽사몽해가지고 이따가 정신 말짱할 때
보내면 안 될까?
오빠는 지금 우리가 들어갈 신혼집인데 이렇게 차일피일 미뤄야 되겠어?
그런가? 알겠어. 그러면 지금 보낼게.
지금 보내. 얼른 보내야 돼. 알았지?
아, 알겠어.
오, 큰일 났다. 오, 오. 법률구조공단. 누구나 실수를 한다지만 인생은 실전이라 했던가. 지금부터 계좌번호 하나 틀렸을 뿐인 이 예비 신랑에게 어떠한 지옥이 펼쳐지는지 보여드리겠다. Let's get it! 아, 네, 죄송한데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번호표 뽑았어요?
아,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 3천만 원을 그 계좌번호를 틀려가지고 그 엉뚱한 사람한테 보낸 것 같거든요. 그거 상대방한테 빨리 그 전화해가지고 좀 돌려달라고 좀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고객님 그러세요? 그러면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고객님, 상대방 고객님이 돈을 돌려주신다고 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런 경우도 있지만
고객님, 상대방 고객님이 연락이 안 되네요. 고객님, 상대방 고객님이 안 돌려주신다는데요. 고객님, 상대방 고객님이 외국에 계신 것 같은데요. 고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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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객님.
지금 제 말씀을 뭔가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돈을 그냥 잘못 보낸 거라고요.
죄송하지만 고객님, 상대방과 연락이 안 되거나 반환이 거절되면 방법이 없습니다, 고객님.
그러면 그 사람 연락처 좀 줘보세요. 제가 직접 연락할게요.
그건 그분의 개인정보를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송이라고 그거 하셔야 해요.
그게 뭔데요?
그런 게 있어요.
법률 용어상 부당이득이란 법률상 원인 없이 이득을 얻고 타인에게 손해를 가하는 일을 의미하는데, 법률상 원인 없이라는 말은 쉽게 말해 아무런 이유 없이, 정당한 이유 없이, 납득할 만한 이유 없이, 별다른 이유 없이, 뭐 대충 이 정도로 생각하면 이해가 편할 것이다. 즉 여기서는 예비신랑의 말대로 전혀 모르는 상대방에게 돈을 보낼 이유가 없는데 예비신랑의 계좌번호 입력 실수로 상대방이 이유 없는 이득을 얻게 되었으니 이게 부당이득이 되는 것이고 이 부당이득을 반환해달라는 소송인 것이다. 법률구조공단. 태어나서 소송 한번 해본 적 없는 예비신랑은 울며 겨자 먹기로 변호사를 찾아가고 자신의 돈을 들여 부당이득 반환 소송을 진행한다. 하지만 진행 시 또 문제가 있는데 소송을 하려면 상대방의 인적사항을 알아야 한다. 하지만 앞서 은행에서 말한 것처럼 상대방의 인적사항은 개인정보라서 제공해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소송을 하고자 하는 사람이 직접 상대방의 계좌번호를 근거로 법원에 사실조회 신청이라는 것을 통해 알아내야 한다. 근데 이것만 해도 몇 주 이상이 걸릴 것이다. 당장 집주인에게 돈을 보내야 하는데 몇 주 이상을 기다려야 하는 것이다. 법률구조공단. 어쨌든 사실조회를 포함해서 부당이득 반환 소송을 수개월에 걸쳐 꾸역꾸역 진행해 판사로부터 승소 판결문을 받은 예비신랑은 그래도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판결문을 들고 은행에 찾아간다. 아, 판결 빨리 가져왔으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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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돌려주세요, 빨리.
아, 네, 고객님, 지금 바로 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고객님, 이 판결문만으로는 돈을 돌려드릴 수가 없어요.
왜요?
채권 압류 및 추심 그것도 하셔야 해요.
그게 뭔데요?
그런 게 있어요.
채권 압류 추심이란 아주 1차원적으로 설명하면 상대방이 누군가로부터 돈을 받을 권리를 빼앗는 절차를 말하는데, 여기서 그 개념을 다 설명하려면 하루 종일 걸리니 다음 기회에 설명하도록 하겠다. 다만 여기서 여러분은 착오송금 시 부당이득 반환 소송 외에도 채권 압류 추심이라는 이름도 괴상한 번거로운 절차를 또 거쳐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이다. 법률구조공단. 하루하루 성실하게만 살아왔지 채권 압류 추심이라고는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예비신랑은 다시 변호사를 찾아간다. 그리고 다시 자기 돈과 시간을 들여 채권 압류 추심을 진행한다. 그리고 채권 압류 추심 역시 최소 며칠에서 최대 몇 주까지 걸릴 것이다. 그래도 착하디 착한 우리 예비신랑은 결혼자금을 돌려받기 위해 채권 압류 추심을 또 꾸역꾸역 진행한다. 그리곤 채권 압류 추심 결정문을 들고 다시 은행에 찾아간다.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채권압류죠. 채권압류 잡아. 결정문 이렇게 있죠. 이거 법원 결정문 받아온 겁니다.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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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돌려주세요. 빨리.
고객님, 수고 많이 하셨어요. 지금 바로 돈 돌려드릴게요.
나도 진짜 끝내고 싶지만
고객님, 죄송하지만 이 통장이 기존에 다른 채권자분들한테 압류가 되어 있는 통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로 돌려받으실 수는 없을 것 같고 법원에 저희가 공탁을 할 테니까 나중에 찾아가셔야 할 것 같아요.
이런 씨. 아, 공탁을 할 테니 법원에서 돈을 돌려받으라는 은행 직원의 말은 이런 것이다. 은행 직원의 말대로 돈을 잘못 보낸 이 통장에는 예비신랑 말고도 다른 사람 역시 압류 같은 것을 걸어놓은 상태인데, 그럼 은행 입장에서는 누구에게 돈을 줘야 할지 모르겠으니 은행은 법원에 돈을 맡기면 법원이 날짜를 잡아 돈을 나눠줄 것이라는 것이다. 그럼 예비신랑은 그때까지 또 기다려야 된다. 법률구조공단. 이미 계약한 신혼집은 물 건너가고 여자친구에게도 차이게 생긴 우리 예비신랑은 이제 돈이라도 건지자는 생각으로 법원에서 돈을 돌려줄 때까지 기다린다. 그리고 대망의 돈을 돌려주는 날이 왔다. 비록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우리 예비신랑은 자신이 착오 송금한 3천만 원을 모두 무사히 돌려받는다. 이제 정말 지옥이 끝난 것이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끝내고 싶은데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갈게요. 내가 잘못 보낸 돈이 몇 천만 원인데 400만 원밖에 못 건지냐고요. 에? 여보세요.
아, 예비신랑님 안녕하세요. 여기 법원인데요.
네.
아, 왜 400만 원밖에 못 받게 됐는지 궁금하다고 해서 전화드렸어요. 먼저 예비신랑님께서 잘못 보낸 통장에는요. 예비신랑님이 잘못 보내신 돈 포함해서 5천만 원이 들어있었고요. 거기에 다섯 분이 압류를 걸어놓은 상태였어요. 근데 이 다섯 분 중에 세 분은 임금채권자라고 해서 일을 하고 돈을 못 받으신 분들인데 임금채권자의 경우에는 최우선 변제권이라고 해서 다른 채권자보다 먼저 돈을 받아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세 분의 돈을 합하니까 4천만 원이었고 그 세 분이 5천만 원 중에서 4천만 원을 먼저 가져가시게 된 거예요. 그럼 이제 1천만 원이 남았잖아요. 근데 또 이 압류된 통장 명의자가 세금이 많이 밀리셨더라고요. 그 세금도 먼저 가져가게 되어 있는데 그 세금이 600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아까 1,000만 원 남았다고 했죠? 거기서 600만 원이 세금으로 나가게 돼서 400만 원이 남은 거고 그걸 우리 예비신랑님께서 받으신 겁니다. 어떻게 이제 조금 이해가 되셨을까요?
꺼지세요. 법률구조공단. 지금까지 계좌번호 하나 틀렸을 뿐인 예비신랑에게 어떤 지옥이 펼쳐지는지 보았다. 너무 극단적이라고? 과장됐다고? 그렇지 않다. 실제로 금융위 통계를 보면 착오송금 미반환율이 53.8%에 이르는데, 이는 착오송금한 사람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예비신랑과 같은 과정을 겪는다는 것이다.
고객님, 상대방 고객님이 안 돌려주신다는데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당신은 평생 계좌번호를 틀릴 일이 없을 것이다.